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로 십오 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계속해서 이단에 맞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완전한 우리의 구원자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거짓 교사들이 따르도록 하는 주장들을 철학, 헛된 속임수, 사람의 전통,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철학은 필로소피아, 그야말로 지혜에 대한 사랑이죠. 유대적으로 말하면 잠언류와 같은 교훈이고 헬라적으로 말하면 세상의 이치를 밝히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유대적이든 헬라적이든 이것들은 모두 사람의 전통에 불과한 것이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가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계시에 비하면 이런 것들은 매우 초등적인 학문에 불과한 것이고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가 올 때 이런 것들은 그 효용을 잃어버리기 마련이죠. 그런데 문제는 거짓 교사들이 이런 것들이 마치 구원에 이르는 길인 것처럼 말하며 정작 가야만 하는 진리로 가는 길을 어둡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진짜 따라야 할 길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분명히 말하죠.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 유일하게 계시하신 구원의 길이라는 거죠. 왜 그런가요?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안에, 곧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곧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어제 말씀에 이어 오늘 말씀에도 그 안에라는 말, 즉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어 나오네요. 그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는 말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본질이 육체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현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충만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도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이르는 길은 철학이나 종교적 계율 같은 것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을 때 우리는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충만한 하나님의 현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의 삶이요 구원의 삶, 곧 하나님과 화목한 삶이라는 겁니다. 오직 충만한 하나님이신 예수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예수 안에 거하며 어떻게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 우리 안에 어떤 일을 일으키실까요? 십일 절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할례를 행하십니다. 할례란 하나님의 백성된 표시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할례는 유대인들의 할례와는 다릅니다.
유대인들의 할례는 특정한 부분의 허물을 제거하는 것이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할례는 육의 몸을 벗기는 것입니다. 육의 몸을 벗긴다? 어떤 뜻일까요? 에베소서의 말씀이 참고가 될 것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 말씀에는 이렇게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과정이 바로 세례를 통해서 일어난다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세례는 우리들 믿는 자 안에 죽음과 부활이 일어났음을 보여주는 의식입니다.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함께 죽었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돌무덤에서 같이 살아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사건은 예수님을 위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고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게 하시기 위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지식의 문제나 지혜의 문제가 아니죠. 이것은 생명의 문제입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우리 안에 일으키실 수 있는 기적이죠. 이 예수님의 사랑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죠? 십삼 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습니다. 또 십사 절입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예, 이 말씀들처럼 우리의 죄를 낱낱이 기록한 모든 범죄의 기록이 사라졌습니다. 모두 불태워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이죠. 또한 십오 절의 말씀처럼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이란 인간의 죄를 빌미로, 인간의 의지의 박약을 빌미로 우리를 정죄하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막았던 악한 세력들입니다. 그들은 인간의 죄책감을 이용하여 자신의 통치 수단으로 삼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의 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그들의 힘은 완전히 무력화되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넌 하나님 앞에 갈 자격이 없어. 그러므로 이런 노력들을 더 해야 해 라고 말하며 우리를 계속 조종해왔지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의 죄는 다 사해졌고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게 되었으니 더 이상 그들이 힘을 쓰지 못할 밖에요. 바로 십자가로 그들을 무력화시키신 것이죠. 이 일을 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게 된 것이 세상의 지혜를 배웠기 때문인가요? 나의 의지로 율법의 계율을 잘 지켜서인가요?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된 육신의 허물을 벗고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따라가야 할 분은 누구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죠. 더 이상 우리에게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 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새로운 존재가 된 것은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때문이죠. 나는 내 힘으로가 아니라, 내 의지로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많이 알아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 인정하나요? 나는 어떤 종교적 계율을 행하는 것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구원의 일이 내 안에서 이미 일어났음을 확신하나요? 나는 나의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예, 예수님이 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니 가짜는 거룩의 흉내를 통해서 내가 무엇이라도 된 것인 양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또한 용서받지 못한 존재인 양 하나님 앞에 주눅들지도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이미 일으키신 이 구원의 사건을 꼭 붙들고 하나님과 늘 화목하게 교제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친밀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